킨키티비.
뿅. <laughs> 아니, 저쪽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쪽으로 해야 되나? 뿅. <laughs> 이제 라인을 들어갈 건데요. 어, 천살할 때 우여곡절이 좀 많았었어요. 음, 뭐 아무래도 이게 그림은 평면으로 그리고 몸은 굴곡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었는데요. 커버업은 그렇습니다. 음, 커버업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현장에서 변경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 그래서 들어갈 건데, 음, 뭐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아플 것 같고요. 뭐 어떨 것 같나요?
네. 아직 가늠이 안 가고 아프, 아플 것 같아요.
아플 것, 아플 것 같나요?
<laughs> 참아야죠.
<laughs> 네. 긴장이 되나요?
네.
네.
시합만큼 긴장됩니다.
취한 만큼 긴장된다고요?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요. <laughs> No, God!
와, 벌써.
네. 스케치만 한다는 것이 이게 라인이 조금 들어가고 거의 라인이 없이 이제 음, 깃털 표현이 들어가는 거라서 스케치만 한다는 게 아픈 부위가 많아가지고 음, 우하람 선수를 걱정한 나머지 거의 완성을 <laughs> 시켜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픈 부위가 여기 치골 아래 골반뼈랑 이쪽 옆구리 쪽이어가지고 거의 완성을 시켜버렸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는 커버업하는 부위랑 여기 이제 연결 부위 그리고 연한 부위 쪽만 남았어요. 네, 장시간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우하람 선수는 반쯤 넋이 나갔어요. <laughs>
제가 이쪽, 한쪽을 하고 반대쪽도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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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섣부른 생각이었나요?
네. 한쪽만, 한쪽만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 드디어 작업이 다 끝났고요. 어, 오랜 시간 작업했습니다. 작업을 크기도 했고요. 어, 자세를 여러 번 바꾸고 또 커버업이어서 어, 이제 화이트만 남았습니다. 음, 굉장히 아파해서 어, 지금 네, 살포시 마취를 해서 화이트만 남았고요. 네, 마취의 기운이 남아있으신가요?
지금은 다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마취는 금방 빠집니다. 어서 화이트를 끝내야겠어요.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laughs> 박수 박수 박수.
기운, 기운이 다 빠졌어.
<laughs> 아, 다행이에요. 끝나서 잘. 음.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었나요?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아, 네, 아까도 말했, 말해, 말씀드렸다시피 반대쪽도 <clears throat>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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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좋은 아이디어 드렸잖아요. 이쪽에 검은 날개 했으니까 한쪽에 흰 날개를 하면 명암이 조금 들어가서 괜찮을 수 있어요.
그냥 이 부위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거기 레터링은 어떻게 했었대?
네. 레터링은 금방 끝났다고 생각해서, 근데 오늘은 좀 차원이 다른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일단 넓어서 부위가, 그리고 이 치골 아래랬잖아요.
네.
거기가 뼈 부위여가지고 아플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네.
어, 제가 아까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어, 도쿄 네, 숙소 정말 골판지였나요?
네네.
<laughs> 침대가?
네, 일단 뭐 기사 그대로 기사화된 거나 뭐 이런 선수들이 에스엔에스 올린 그대로였고, 네, 종이 침대였습니다.
음, 찌그러지진 않았나요?
네. 저는 체중이 좀 가벼워서 찌그러진 건 없었는데 아마 좀 덩치가 있으신 선수들이나 그런 분들은 아마 조금 변형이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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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리우 참가하셨잖아요.
네네.
어, 그럼 리우랑 비교했을 때는 숙소가 어땠어요?
음, 숙소는 뭐 일단 크기도 좀 작았고, 네, 하고 이 안에 뭐 냉장고도 없었고,
어, 아, 냉장고가 없었어요?
네, 약간 시설 이런 게 조금 부족했어요. 네.
냉장고 따로 돈 내야지 쓸 수 있었대요.
아, 그랬나요? 저는 뭐, 네, 저는 아예 사용을 안 해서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사용 안 했어요?
저희 방은 없었어요. 네.
음, 돈을 내고 사용을 했었다고 하네요. 냉장고를. 세상에. 역시 일본인이에요. 뭐 다음 파리는 뭐 안 그러겠죠 뭐.
그쵸, 아무래도 네.
음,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이 컸겠죠. 음, 음.
네, 아무래도.
뭐 재밌는 에피소드는 없었어요?
재밌는 에피소드요?
음. 아, 뭐 지어낼 필요는 없었고요.
네. 네, 없었어.
네.
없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또 직진남이군요. 또 목표를 정하면 다른 건 안 보는.
네, 좀 약간 좀 그런 스타일.
아, 저, 전 좀 신기한 건 이렇게 찾아보는 스타일이거든요. 뭐 웃긴 선수를 이렇게 쳐다본다든지 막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진짜요? 음, 전 남한테 약간 관심을 가지거나 약간 그러진 않아서. 네.
어, 전 아마 남들 뭐 하는지 계속 쳐다보느라 제 성적이 안 좋았을 수도 있어요. 제가 운동선수였으면. 음, 선수촌에서도 약간 로맨스가 싹 트나요? 그런 것도 약간 막는 편인가요?
어, 우리나라 선수촌이요?
네.
그쵸, 우리나라 선수는 더 심하죠. 약간 좀.
음, 하긴 큰일 나겠죠?
네, 씨씨티비도 있고 하다 보니까, 네.
음. 아, 정말요? 아, 하긴 숙소도 나눠져 있고.
네, 숙소 나눠져 있고 하다 보니까.
하긴 한창 때 선수들인데 그런 일이 생겼다가는, 어, 그쵸.
네. 자격 박탈로, 네. <laughs>
그렇죠. 임신이라고 했다가는 이제, 음, 운동도 경기도 못 나가고, 음, 큰일이 나겠죠.
그쵸. 큰일 나는.
음, 궁금했어요, 항상.
네.
음, 불타는 청춘들인데 그 안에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눈이 맞아도 맞을 텐데 궁금해.
음,
음, 여자친구는 없나요?
현재 있습니다.
어,
네.
선수는 아니겠군요.
네, 지금 선수 아니에요.
음, 아, 음, 과거 선수였나 보군요.
네, 뭐 가, 같은 뭐 다이빙 선수는 아니고 지금은 네, 다른 쪽 하고 있어요.
음, 음, 곤란한 질문이었나 보네요.
네? <laughs> 아니요?
<laughs> 알아서 더 이상 물어보진 않을게요.
그런 건 아니고. 네.
<laughs> 제가 사실 굉장히 뭐 그 올림픽 선수분들 타투를 좀 많이 해드렸어요. 뭐 동계 올림픽도 선수분들도 해드렸고 했는데, 어, 사실 지금 주목받고 있는 선수 해드린 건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사진과, 어, 저희가 그 사인은 받아놓을 예정이에요.
네. 네.
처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타투 받으셨는데 뭐 아픈 거 말고 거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일단 진짜 새로 태어난 것 같았어요.
음.
너무 제가 뿌듯했고, 네.
음.
일단 너무 하길 잘했다? 약간 전혀 후회 없이 새로 태어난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습니다.
음. 음. 하지만 중간에는 어떤 기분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진짜 죽고 싶을 정도로 아팠어요.
음. <laughs>
제가 아픔을, 고통을 잘 참는 편인데도 정말 아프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어. 아, 근데 진짜 잘 참으셨어요.
네.
잘 참으신 편이에요.
네.
제가 말했잖아요. 거기 진짜 아픈 부위로.
그렇죠.
음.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부위거든요. 음.
끝나고 나니까 우리 한, 네.
행복하죠. 끝난 것만으로 행복하죠.
네.
일단.
진짜.
음. 저, 제 팬이었지만 뭐 늦게나마 와서 제 거, 저한테 커버업을 맡기긴 했지만 좀 그 부분이 좀 실망스럽긴 했지만 뭐, 뭐 감사한 일이네요. 음.
네.
처음에 인터뷰할 때 그런 얘기를 할까 말까 했는데 약간 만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서먹해서 사실 뭐 온다길래 그때가 이제 삼 미터 스프링보드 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날이 이제 십 미터였거든요. 그래서 아, 메달 따서 오면 참 좋겠다. 이슈가 더 돼서 제 유튜버가 떡상하게 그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메달은 못 땄더라고요.
네. 네, 뭐
제 마음은 그랬다고요. 따길 바랬는데 뭐 본인, 본인도 아쉽겠죠.
다음엔 따서, 다음에 따서 다시 오면 되니까 그건.
음. 음.
네.
<laughs> 아니 근데 뭐 본인이 제일 아쉽겠죠.
네.
음. 그래서 다음 프랑, 아, 뭐 파리에서 네 따시겠죠.
네.
음, 뭐. 근데 저는 처음에 인터뷰에서 얘기했다시피 뭐 이렇게 이렇게 포문을 열어주시 있는 뭐 우하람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세대들도 이런 다이빙이 미래가 밝잖아요.
네.
음. 어, 소리를 하려니까 입이 말, 말이 꼬이네요. 음. <laughs> 아, 뭐 솔직, 솔직한 저의 네, 마음은 그랬는데, 네.
네. 전 돌아올 거예요.
아, 그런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해드렸어요.
네.
음. 메달을 따라고.
메달 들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는. 네.
오늘 저희 킨키티비 재밌으셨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 네.
<laughs> 친근하게 인사해줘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 알림 설정까지.
킨키티비.